안녕하세요. 경매땅 공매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에서 직선거리 십구 분 거리에 위치한 땅입니다. 토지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이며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주변 자연 친화적인 곳이고 풍수가 좋은 곳이며 동향이며 일조량이 좋은 곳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즉시 건축 가능하며 투자 수익용 땅으로도 가능합니다. 땅의 모양을 보겠습니다. 하나 필지는 총 세 개의 필지가 붙어있는 땅입니다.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세 번째 필지가 붙어있는 총 세 개의 필지가 붙어있습니다. 방위는 동향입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고도에 위치한 땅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여기 전체가 아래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삼 미터 폭의 포장 도로를 통해서 내 땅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내 땅 바로 앞에 농업용, 주택용 전신주도 있습니다. 내 땅 주변으로 자연환경 친화적인 곳이며 여기 앞에는 전원주택 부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 미터 폭의 포장도로가 포함되어 있는 곳입니다. 내 땅은 여기 위치한 곳입니다. 방위는 동향이며 이렇게 앞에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상당히 자연 친화적이고 아늑한 분위기의 땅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땅이 내 땅입니다. 즉시 건축이 가능한 전원주택지입니다. 앞마당이 딸린 전원주택지를 짓고 여기 주변 전경이 정말 좋은 곳이기 때문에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동향이기 때문에 일조량도 좋고 풍수도 좋은 곳입니다.
풍수 설명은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분위기가 아주 편안하고 아늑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자연 환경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삼 미터 폭의 포장도로가 포함되어 있는 곳입니다. 서울에서 직선거리로 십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때문에 교통편이나 접근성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편안한 전원생활을 위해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해당 필지는 여기 위치한 땅입니다. 이렇게 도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위는 아래를 내려다볼 수 있는 동향입니다. 여기 삼 미터 폭의 포장도로가 붙어 있으며 내 땅으로 진입 가능합니다. 여기에 농업용, 주택용 전신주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 땅에서 아래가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내 땅 주변에 이렇게 산들이 나를 둘러싸고 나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주변 자연 환경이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 해당 필지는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산 능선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높은 산이 이렇게 줄기가 뻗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땅으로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줍니다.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바람은 사람의 기를 뺏어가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바람이 아닙니다. 하지만 내 필지에 있는 산이 이렇게 여기 분지 형태로 되어 있으며 내 땅은 여기 위치해 있고 주변에 산 능선들이 바람을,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내 땅은 동향입니다. 여기가 동쪽이고 여기가 서쪽입니다. 해가 이렇게 가면서 일조량이 좋은 곳입니다. 해를 가리는 것이 없습니다. 또 필지 주변으로 반경이 넓기 때문에 숨쉬기 좋은 곳입니다. 공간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생기 유통도 잘 되고 사람에게도 좋고 작물들이 잘 자라기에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 터입니다. 해당 필지는 여기 이렇게 위치해 있고 도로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위에서 여기가 정면으로 다 내려다 보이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땅에서 여기 위에서부터 쭉 산 능선이 이어져서 나를 감싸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경사도를 보겠습니다. 해당 지자체는 개발행위 허가 경사도를 이십 도 미만으로 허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해당 필지는 전체 면적의 구십오 점 일 퍼센트 개발 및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땅 작업이 다 되어 있고 즉시 건축이 가능한 전원주택지입니다. 해당 매물 환경평가 등급입니다. 환경평가 등급은 삼 등급지입니다. 주변 삼 등급지와 일 등급지가 있습니다. 삼 등급지는 환경부의 통제나 간섭, 어려움 없이 건축행위, 개발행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미 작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즉시 건축이 가능한 필지입니다. 주변의 군집 구조의 안정성과 주변 연계성을 고려해 보았을 때 충분히 건축행위, 개발행위 가능한 곳입니다. 해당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 규제 법령일 기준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토지의 사십 퍼센트의 건축 면적을 가질, 지을 수 있고 최대 건폐율 기준 약 이 층 정도의 용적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 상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지의 고도와 둘레, 경사도를 보겠습니다. 고도 백팔십육 고도, 백팔십육 고도, 백팔십팔 고도, 백팔십구 고도이므로 여기 진입로가 되는 부분 백팔십구, 백팔십육 고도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낮은 고도 백팔십육 고도와 제일 높은 고도 백팔십구 고도 둘의 고도차는 약 삼 미터 정도 되고 아파트 일 층 높이에 해당하는 고도차입니다. 둘레를 보겠습니다. 백팔십육 고도, 여기 진입로 부분을 기준으로 잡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육 고도에서 백팔십육 고도까지 이십사 미터, 백팔십육 고도에서 백팔십팔 고도까지 이십팔 미터, 백팔십육 고도에서 백팔십구 고도까지 이십구 미터, 백팔십구 고도에서 백팔십팔 고도까지 이십삼 미터로 총 둘레는 백사 미터를 가진 필지입니다. 해당 필지 가로폭, 여기 건축이 가능한 이 네모난 필지만 계산을 하였습니다. 가로폭 삼십일 미터, 세로폭 이십오 미터입니다. 경사도는 백팔십육 고도에서부터 백팔십팔 고도까지 직선거리 삼십육 미터고 경사도 오 점 오오입니다. 백팔십육 고도에서 백팔십육 고도까지 직선거리 이십사 미터고 경사도는 영입니다. 백팔십육 고도에서 백팔십구 고도까지 직선거리 이십구 미터고 경사도 십 점 삼사입니다. 약 이 정도 해당하는 경사입니다. 즉시 건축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해당 지자체는 개발행위 허가 경사도를 이십 도 미만으로 허가를 해주고 있으며 전체 면적의 구십오 점 일 퍼센트 개발 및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사 점 구 퍼센트, 이십오 도 이상은 영 퍼센트입니다. 평균 경사도는 영에서 오 도입니다. 이미 땅 작업이 다 되어 있고 즉시 건축 가능한 상태입니다. 표고는 백팔십에서 백구십, 고도를 보시면 백팔십육, 백팔십육, 백팔십팔, 백팔십구입니다. 방위는 동향입니다. 전기는 십 미터 안에 농업용, 주택용 전신주가 있습니다. 해당 필지 바로 여기에 전신주가 있습니다. 상수도 들어오는 지역이며 비움용 가능한 물은 백 미터 정도 뚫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연 평균 강수량 천사백 밀리미터에서 천오백 밀리미터로 우리나라 평균 천이백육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잡았을 때 좀 더 오는 곳으로 알 수 있고, 연평균 온도 십일 도에서 십이 도 사이이며 영하 십칠 도에서 영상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 지역입니다. 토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심 중등급으로 삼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사이입니다. 토성은 사양토, 사토 모래흙과 양토, 참흙의 일 대일 비율로 섞인 토성입니다. 사양토는 작물들이 잘 자라기 좋은 공기 유통과 물의 유통이 잘 되는 토양입니다. 토양의 건습도 약건 등급으로 토양을 꽉 쥐었을 때 손에 물기가 약간 묻는 정도입니다. 토양의 견밀도는 연등급으로 견밀도를 다섯 가지 등급으로 나누고 이를 일에서 백으로 수치화를 했을 경우 약 오십의 중간쯤 해당하는 견밀도입니다. 견밀도에 따라서 토목 작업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토양의 건습도나 토성에 따라서 또는 토심에 따라서 작물 재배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피에이치 농도입니다. 피에이치 농도를 고려하면 작물 재배할 시 도움이 됩니다. 일 등급에 가까울수록 산성 등급을 띠게 되고 십사 등급에 가까울수록 알칼리성을 띠게 됩니다. 해당 필지는 십 등급의 피에이치 농도를 가지고 있는 토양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피에이치 농도에 따라서 흡수할 수 있는 양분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위에는 등급입니다.
사 점 오 등급에서 팔 등급까지의 양분 표시를 한 것입니다. 오 점 오에서 칠 사이에 있는 질소, 가리, 인산, 마그네슘, 유황, 구리, 붕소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등급의 토지는 이 안에 있는 약물들을 흡수할 수 있다는 걸 쉽게 표현한 표입니다. 칠 등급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알칼리성에 가까워지며 칠 점 오 등급 이상에서는 칼슘과 몰리브덴을 흡수할 수 있으며 오 점 오 등급에서 내려갈수록 산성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약 오 등급에서부터는 아래는 알루미늄, 철, 망간, 아연을 흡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양분은 비료로 보충을 할 수 있으며 피에이치 농도를 오 점 오에서 칠 등급으로 낮추어서 좋은 토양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공시지가 사천삼백만 원. 저는 공시지가 기준으로 주변 시세와 또는 거래, 환경, 조건 등을 토대로 자체 감정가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체 감정가는 컨설팅 유료 회원 가입하신 분에게만 제공됩니다. 감정평가서에서 나온 감정가가 제가 감정한 자체 감정가에 비해 약 일억 천만 원 정도 비싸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해당 매물은 낙찰 시기를 잘 고려해서 육천만 원 정도에 낙찰 받으시면 됩니다. 시세는 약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서울에서 직선거리 십구 분 거리에 위치한 땅입니다. 토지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이며 낙찰가 육천만 원 제한드립니다. 전원주택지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리며 즉시 건축 가능한 필지입니다. 주변 자연 친화적, 친환경적이고 풍수 좋고 전망 좋은 곳입니다. 방위는 동향이며 일조량이 좋습니다. 편안한 전원생활을 위해 추천드립니다.
매일 오후 여덟 시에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유료 컨설팅 회원가입 하신 후에 정보 제공, 자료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상담은 어려우며 카톡과 문자로 문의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